네, 안녕하십니까, 서드사인입니다. 오늘은 리퀘스트가 하나 있어가지고 어, 그걸 좀 해보려고 합니다. 리오레우스 희소종 한 마리를 어떻게 수렵을 해야 되냐, 솔플로, 그런 리퀘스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음, 해보려고 해요. 지금 가지고 있는 장비가 overspec인 건 맞습니다. 이거, 이거 솔직히 overspec인 거 맞아. 근데 어차피 상위 세트가 제가 <laughs> 없더라고요. 다 지워버렸어. 제가 아마 상위에서 입었던 세트가 회성삼의 명검, 그러니까 예리도 플러스 공격력 플러스 삼, 딱 그 정도일 거예요. 장비는 그냥 뭐 요거예요. 독속성 가져갈 거고요. 음, 사실 다른 거를 뭐 추가적으로 준비해야 된다거나 그런 거까지는 없어요. 은화룡이. 은화룡이 그 정도까지는 없고, 대신에 이제 뭐 챙겨가면 좋은 것들이 몇 개 있죠. 가장 좋은 것이 우선은 일단 솔플이니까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괴력씨앗 계속 먹어주시는 거 중요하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섬광옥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쓰느냐가 결과적으로 이 녀석을 잡는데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느냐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공격력이 좀 있는 무기라던가 그러면은 일 타에서 단차라면은 어, 바로 단차가 타지긴 합니다만 어, 방금은 안 타졌죠. 그리고 이 친구, 이 친구의 어떤 그 문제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다면, 아, 이렇게 폭파 속성, 폭파 속성? 아무튼 범위 넓은 공격을 자주 쓴다는 거, 그런 것만 조심하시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단 떴다 그러면은 무조건 섬광이야. <laughs> 방금처럼 쓰시면 안 되고요. 일단 섬광은 기본적으로 세팅을 하시고 단차 적극적으로 노려주세요. 이렇게 <laughs> 단차 적극적으로 노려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무리하지 마시고. 아, 그리고 이 녀석의 약점은 날개입니다. 딴 몬스터처럼 뭐 머리 친다거나 그러면은 나만 힘들어요. 그러지 말고 날개 보이잖아요. 아, 바로 앞에. 날개가 바로 앞에 보이면 이렇게 방향을 살짝 틀어서 날개 위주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약점이 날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날개를 공략을 해주시고, 날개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러면은 그거 하세요. 그거 내려와 임마. 어, 날개를 때릴 수 없다 그러면은 날개 말고 다리 때려요. 다리를. 다리나 꼬리나 날개 그쪽을 때리시는 게 차라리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머리는 심안이 있으시면 때리시고, 그러니까 뭐 상위 쓰레기 기본적으로 심안이 있긴 하지만 뭐 이게 뭐 야들야들한 부위이기도 부위가 아니기도 하니까 그냥 이렇게 위아래 콤보만 적극적으로 써주시고 이렇게 샥샥 피해주시면서 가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 둘 빠지고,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부터는 붕붕이죠. 어 의외로 연계가 좋았는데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운이 좋으면은 나오는 거고, 아이 저렇게 백 어택 하지 맙시다.
자, 일단 저 친구가 delay가 굉장히 짧다고 해야 되나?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적당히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싸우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의외로 후딜이 긴 놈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약을 먹을 타이밍은 언제나 나옵니다. 빡세진 않아요. 귀찮아서 그렇지. 아이, 단차 좀 하려고 그랬더니 타이밍이 안 나오는구만. 일단 떴잖아요. 떴으면은 섬광 하나 던져주세요. 이렇게 쌍 던지면 얘가 좋아 죽어요. 기본적으로 섬광 범위가 굉장히 넓은 친구이기 때문에 아칸하고 비슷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짤짤이를 샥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야, 분노하면 문제인 게 뭐냐? 분노를 하면은 일단 무조건 브레스 백 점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 조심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네가 뭐 하려고 그러냐. 이제 한번 갈아줘야 되는데. 자, 늦었죠? 맞, 어, 회성 있으면 이런 게 가능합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점프 안 하네? 내려오나? 안 내려오죠? 야, 내려와 임마. 이렇게 이게 공략법이에요. 딴 거 없어요. 어, 그냥 하던 대로 하시면 되는데 대신에 타격점이 이렇게 다리 밑이라는 것만 확실하게 해두시고 꼬리만 살짝살짝 피하시면서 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은 이제 심안이 있어서 이렇게 붕붕이 마음껏 휘둘리는데 심안이 없는 상태에서는 힘들겠죠 아무래도. 아, 단차가 안 통했어. 기분 나쁜 친구야. 일단 떴잖아요. 뜨면은 다섯 번 정도 뜰 때까지는 얘는 바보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거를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아이고, 직격. 마비도 설치했죠. 아이씨, 원래 저벽 없었다고. 날라오죠. 아, 피해주고 다시 또 이쪽으로 올 거예요. 궁 안하고 이때 넣어야 됩니다. 이때. 어, 그냥 유인하죠. 일로와, 달려. 달려요 우리 친구. 일로와. 아이고, 불. 달려요. 그치. 착한 친구예요. 우리 착한 친구는 어딜 때려야 된다? 그쵸, 날개를 때려야 됩니다. 딴 데 때리면 안 돼요. 어차피 약점이란 게 때리면 얘가 아파하는 그런 부위이기 때문에 알고 대처를 하면은 될 것 같은데, 너 너무 그러지 맙시다. 아. 뭐 어쨌건 간에 기본적으로 G급 비슷한 놈이니까 비약 있으면 챙기세요. 안 먹고 죽는 것보다 먹고 깨는 게 좋잖아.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세요 그냥. 짠. 마비더? 또 깔았어? 야, 역시 고양이가 레벨이 높으면 이게 좋아요.
계속 마비덧을 깔아서 주인장을 행복하게 합니다. 아주 좋죠. 날라오네요. 자, 날라오는 거 봤으니까 이제 나한테 날라올 가능성이 없네요. 뭐야 너. 일로와, 달려. 그래요. 이제부터 게이지가 슬슬 쌓여가잖아요. 쌓이면은 아이 좀 그러지 마. 있어 임마. 있어. 그래. 굳이 단차 안 해도 돼요. 일단 포획 가능 떴죠. 이렇게 그냥 날개 위주로 가시면 됩니다. 날개, 아이고. 날개 위주로 가시면 되지. 에이. 덫 어디냐 근데. 아, 저 있구나. 덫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하, 그치. 덫으로 한번 가봅시다. 뭐 이쯤에서 포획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로와 임마. 일로오세요. 그치. 넌 이마 죽었어요. 이렇게 은화룡 잡으시면 됩니다. 참 간단하죠? 어, 별거 없어요. 정말 별거 없고, 장비가 이제 한 방어력이 오백 정도 되신다고 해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레벨입니다. 이 정도면은. 뭐 저도 실제로 얘 잡을 때는 상위 장비 입고 아마 여단 깼을 거야. 어, 아닌가? G급 장비 입었나? 아무튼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자면, 때릴 때는 날개 때려라. 날개를 못 때리겠으면 다리 때려라. 그리고 섬광은 무조건 챙겨서 얘가 다섯 번 날아오르는 동안 무조건 딜타임으로 이어, 아, 이어내라. 또 뭐 있을까요? 뭐 그 정도? 그리고 아이루 데려가면 좋죠. 어, 특히나 이렇게 서포트할 수 있는 아이루들이 있으면 좋으니까 아이루들은 꼭 챙겨라 정도가 되겠습니다. 저는 서드사인이었고요. 은화룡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끝!